예배 전 우리들의 준비! 하나, 한자리에 모여요. 예배를 위하여 한자리에 모입니다. 둘, 성경을 준비해요. 예배를 위하여 성경을 준비합니다. 셋, 마음을 준비해요. 예배를 위하여 마음을 준비합니다. 먼저 한 목소리로 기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가정예배로 함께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안에서 세워지는 귀한 가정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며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13절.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이 시간 귀신도 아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군대로 소개하는 귀신들과 애정이 없는 예수님의 말들. 그런데 여기서 놓치지 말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귀신들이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히어로와 빌런의 싸움이 아니라 이미 시작부터 끝난 싸움인 것입니다. 귀신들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감히 싸우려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고 섀도우 복싱을 반복하는 것일까요? 우리 삶에서 예수님의 능력과 권위를 의심하고 인정하지 않는 모습들, 우리의 삶이 말씀에 등장하는 더러운 귀신보다도 못하지는 않은지 심각하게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능력과 권위를 어떻게 인정하고 높이나요?
기도 시간입니다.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눠봅시다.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